국민권익위원회 경제제도개선과장입니다. 이륜자동차 번호판을 현행 시군구 단위의 지역번호판 체계에서 전국 번호판 체계로 개선하고 변경 신고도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직접 방문해 신고해야 하는 불편을 줄이는 제도 개선을 추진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정비나 점검 시 수리점은 대금 견적서를 의무적으로 발급하고 중고매매 때도 계약서 작성을 의무화하도록 했습니다. 또한 전문 정비 자격증 제도와 전문 폐차제를 도입하는 개선도 함께 추진하도록 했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이륜자동차 이용자의 편의를 높이고 교통안전 제고, 정비 점검 업무의 투명화, 건전한 매매문화 정착을 위해 이 같은 내용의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하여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권고했습니다. 이륜자동차는 신고 대수가 이백만 대에 이르는 등 국민적인 교통수단으로 정착했으나 잦은 인명피해 교통사고와 난폭운전, 관리의 사각지대 등으로 관련 제도 개선의 필요성이 꾸준히 제기되어 왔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는 그동안 이륜자동차 이용자, 관련 협회, 시민단체 등으로부터 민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자 실태조사, 전문가 및 각계각층의 의견 수렴을 통하여서 이륜자동차 관련 제도의 문제점을 분석해 개선 방안을 마련하였습니다. 문제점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번호판 체계 및 변경 신고 체계의 불합리. 모든 이륜자동차는 이천십이 년 일월부터 번호판을 부착하도록 의무화되어 있지만 시군구 단위의 지역번호판 체계로 운영되면서 행정구역이 다른 지역으로 이사할 때마다 번호판을 새로 교체해야 하는 불편이 따랐습니다. 더욱이 주소지 변경에 따른 변경 신고도 관할 관청을 방문하여 십오 일 이내에 반드시 해야 하므로 만약 법정 기일 내에 변경 신고를 하지 않으면 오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됩니다. 반면 자동차는 전국 번호판 체계로 개선된 이후부터 소유자의 주소지가 변경되면 동시에 변경 신고도 자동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같은 불편사항은 없습니다. 둘째, 정비 자격증 제도의 미비. 이륜자동차는 고속주행이 가능하고 교통사고 발생 시 치사율이 삼 점 구 퍼센트로 자동차 사고 때보다 두 배 이상 높은데도 불구하고 전문 정비 자격증 제도가 없으며 누구나 정비가 가능합니다. 현재 전국에 약 사천 개의 수리점 그리고 육천여 명의 종사자가 근무하고 있으나 이들의 전문성을 검증할 방법은 없습니다.
셋째, 정비 점검 시 견적서 발급 의무가 없습니다. 정비나 점검을 받을 때 수리점은 견적서를 발급해줄 의무가 없으므로 통상적으로 수리점에서 과다하게 비용을 요구하더라도 그대로 지불해야 하는 현실입니다. 넷째, 중고 이륜자동차 매매 시 계약서 작성 제도의 정착 미비입니다. 중고 이륜자동차 거래는 주로 구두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매수 후 성능 및 기능 하자에 대한 책임 소재가 불분명해서 매도자와 매수자 간 분쟁이 잦습니다. 다섯째, 전문 폐차 제도의 미비입니다. 자동차의 경우 폐차를 하는 경우 반드시 전문 자동차 해체 재활용 업체에서 폐차하도록 하고 있지만 이륜 자동차는 전문 폐차 제도가 없어서 일반 고물상, 수리점 등에 의뢰하여 폐차 처리하거나 무단 방치하더라도 이를 제재할 방법이 없어 환경오염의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륜 자동차 관리에 내재되어 있는 문제점들을 개선하기에 국민권익위원회가 마련한 어, 권고 세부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륜자동차 번호판을 전국 번호판 체계로 개선하고 이륜자동차 변경신고가 자동적으로 시행될 수 있도록 하여 직접 방문하여 신고해야 하는 불편을 줄이도록 했습니다. 또한 이륜자동차 전문 정비자격증 제도를 도입해 교통안전을 제고하고 정비나 점검을 받을 때는 의무적으로 견적서를 발급하도록 하였으며 중고 이륜자동차를 사고 팔 때도 계약서를 의무적으로 작성하도록 했습니다. 폐차 시에도 전문 폐차 제도를 도입하도록 하여서 환경 피해를 최소화할 것을 권고하였습니다. 이번 개선안이 법령에 반영되면 그동안 미흡했던 이륜 자동차의 관리가 체계적이고 전문적으로 이루어지게 되고 대중적인 교통수단으로 이미 자리잡은 이륜 자동차의 이용자 피해가 대폭 줄어들 것이며 나아가서 이륜자동차 산업의 활성화를 통해 새로운 일자리 창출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감사합니다.